잘 들어. 어떤 4,3에서 원을 접선을 그었어. 중심이 0,0이고 반지름 3이 원을 그었어. 3 되는 것이고 마3 될 것이고 이렇게 될 거야. 근데 어떤 이 문제 맞지? 4,3이라는 점을 찍었어. 이쯤 되겠지? 이런 원에서 접선을 그으면 하나는 이렇게 생길 거야. 하나는 y는 3 생기겠네 그냥? 바로 y는 3이라고 하면 되겠지? 두 번째는 이렇게 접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될 거야. 양수인 거. 근데 우리 원하는 건 이 양수 기울기를 갖는 이 접선의 기울기라는 게 뭔지를 물어본 거야. 언제나 4,3을 지난다는 조건 하나밖에 없으니까 표현하는 거야. Y는 m 곱하기 x 빼기 4 이렇게 하는 거야. 4,3을 지나고 기울기 모르니까. 그러면 이게 접한다라는 건 이 직선에서 0,0까지의 거리가 얼마가 된다는 거야? 그치. 그렇게 푸는 거야. 그러면 이 직선에서 정리를 하면 mx 천천히 할게. 마이너스 y 빼기 4m 플러스 3은 0이야. 이것과 0,0까지 거리가 3 되는 거야. 루트에 m제곱 플러스 1 될 것이고 0, 0 대입하면 마 4m 플러스 3 될 거야. 이걸 따라서 못 따라왔어? 됐니까지? 보자. 그럼 이제 우리가 여기서 제곱을 하는 거야. 제곱을 해주면 잠시만 승우가 1분만 기다려봐. 해보자 한번. 끝까지 해볼게. 보자. 제곱하면 9라는 게 m제곱 플러스 1 될 거고 16에 m제곱 빼기 24에 m 되고 플러스 9 될 거야. 그럼 정리하면 9m제곱 더하기 9라는 게 16m제곱 마이너스 24m 플러스 9 되겠지. 이제부터 네가 할 수 있지 않겠나? 됐지. 응. 미래암이었습니다. 다음 질문 타자는?